용인의 모든 학생들 모여갖고 본인들의 끼와 꿈을 자랑하는 아주 특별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발표의 자리가 학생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보여주고 그것이 나중에 진로로도 연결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기간이 힘들었는데도 무대에서 실수 없이 잘해줘서 기특하고 자랑스러워요.
아이들이 무대 위에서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또 친구의 마음을 공감하면서 함께 호흡하는 그 경험이 다른 교과에서는 쉽게 얻기 어려운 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과 아날로그는 이제 함께 가야 되는 그러한 교육적 함의를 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생산해낸 여러 가지 작품들이 브이알 기기와 또 연결시킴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함께 공유하고 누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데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 있었으면 좋겠어요. 무대 위에서 제 진심이 전해지는 사람이요.
어울림 한마당! 화이팅! 화이팅!